요즘 트로트 열기가 식을 줄 모르는 가운데 그 열기를 한층 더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손빈아라는 가수입니다. 최근 미스터트롯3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지목되며 매 무대마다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고 있죠. 그런데 알고 보면 그의 성공 뒤에는 잔잔치 않은 사연과 고통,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이 깃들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더욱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손빈아가 걸어온 길을 살짝 들여다보고 그가 왜 지금껏 흔들림 없이 무대에 서 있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에게 불거진 소속사 관련 논란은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손빈아가 처음으로 대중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건 사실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데뷔 전까지만 해도 그는 보통 사람들과 다름없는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죠. 어린 시절부터 노래를 좋아했지만 연예계는 그에게 늘 넘사벽 같은 고지였습니다. 부모님도 가수라는 직업은 너무 불안정하다며 반대의 뜻을 표했고, 그 역시 한때는 안정적인 직장을 택해 음악 꿈을 포기하겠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한참 감수성이 예민한 시기에 기획사를 표방하는 업체에서 큰돈을 내면 단숨에 스타를 만들어 주겠다라는 달콤한 제안을 건네왔지만 주변 지인들의 만류와 직접적인 위험 신호를 감지해 계약 직전 선뜻 발을 뺐다고 하죠. 그때의 충격으로 그는 비판이 이렇게도 험난하구나를 뼈저리게 느꼈고 한동안 깊은 좌절에 빠져서 진짜 가수의 길을 포기해야 하나 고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음악에 대한 열망은 쉽게 꺼지지 않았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노래만 나오면 춤이나 노래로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띄우곤 했는데 주변 사람들이 지금도 이렇게 잘하는데 과거에 진짜 배우고 준비했으면 어떡할 뻔했느냐라며 아쉬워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2017년경 지역가요제에 우연히 참가했다가 대상을 차지하는 반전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 한 번의 수상으로 그는 다시금 가수의 꿈을 뜨겁게 품게 되었죠. 내가 포기만 하지 않았다면 음악이 나를 결국 다시 부르는구나라는 믿음이 생겼다니까요. 그리고 이듬해의 작은 기획사와 손잡고 정식으로 데뷔해 트로트계의 야심찬 첫발을 내딛습니다. 그렇다고 이후의 길이 꽃길만 이어진 것은 결코 아닙니다. 데뷔 앨범을 낼 때도 투자나 홍보 문제로 회사와 의견 충돌이 있었고 그를 둘러싼 여러 인물과의 관계에서 예상치 못한 갈등들이 불거졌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 그를 키워준 두 사람이 사실상 그를 올가매고 있었다라는 뉘앙스의 보도까지 나오니 뒷이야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짐작하게 하죠. 소속사 대표와 음악 프로듀서 손빈아가 걸어온 길에서 막대한 영향을 끼친 이들이 과연 그에게 든든한 버팀목이었을까요? 아니면 지나치게 통제와 강요를 일삼는 존재였을까요? 손빈아는 한 인터뷰에서 제가 원치 않는 음악을 해야만 한다는 압박이 있었다라며 특정 콘셉트나 노래 스타일을 강제당했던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원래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싶었지만 회사는 흥행이 가능한 트로트만 강조했고 그의 사생활까지 상당히 철저하게 개입했다고 하죠. 다른 곡도 시도하고 싶었지만 소속사 쪽에서는 이게 아니면 무대 기회가 없다고 하더라라는 한마디는 그가 얼마나 무력감을 느꼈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런 상황이 쌓이며 결국 손빈아는 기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소속사를 떠났는데 회사는 이를 배신으로 받아들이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고 하니 법적 분쟁으로까지 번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후문입니다. 그런데 정작 손빈아는 배신할 마음은 추호도 없었다. 그저 내가 진정 원하는 음악을 하고 싶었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를 발탁하고 성장시킨 소속사 입장에선 섭섭함을 느낄 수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한 가수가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지키고자 결단을 내리는 건 그 스스로에겐 치열한 희생일 수 있다는 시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도대체 이 갈등은 누구 탓인가? 소속사와 프로듀서가 아티스트의 자유를 지나치게 억눌렀던 건 아닐까? 라고 의문을 제기합니다. 실제로 한 음악계 관계자는 손빈아가 회사에 남았으면 당장 돈은 벌 수 있었겠지만 결코 행복하지 않았을 거다라며 그를 두둔하기도 했다네요. 어쨌든 현재로서는 소속사 쪽에서 손빈아가 계약을 어겼다고 주장하며 법적 대응을 예고한 상황이고, 그는 난 이 길을 가겠다라며 독립을 선언한 뒤 미스터트롯3에서 맹활약 중입니다. 경연 내내 시청자들과 심사위원들을 매료시키는 강력한 퍼포먼스와 감정 표현으로 이미 우승 후보로서 손색없다는 평이 자자하죠. 그러나 만약 소속사와의 분쟁이 심화한다면 방송 이후 활동에 제약이 생길 수도 있다는 우려 또한 존재합니다. 가령 음원 발매나 콘서트 개최, 해외 프로모션 등이 법적 문제로 꼬일 수 있으니까요. 일부 팬들은 제발 서로 좋게 해결하길 바란다. 손빈아가 진정한 실력으로 승부해야지. 이런 갈등에 발목 잡히면 아깝잖느냐며 안타까워합니다. 한편 그가 미스터트롯3에서 계속 승승장구할 경우 독립 가수로서의 브랜드 가치가 급격히 상승할 거라는 관측도 많습니다. 오히려 소속사의 그늘을 벗어난 뒤 더 자신만의 색깔로 자유롭게 노래할 수 있게 되면 대중이 그의 진정성을 더 크게 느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일부는 이미 손빈아가 만약 우승까지 해낸다면 한국 트로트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그만큼 그의 보이스는 독보적이고 무대 장악력도 뛰어나니까요. 실제로 음원 차트나 유튜브 조회수에서도 무시 못할 존재감을 보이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이를 놓고 일각에서는 과연 소속사가 그를 키운 게 맞나, 아니면 그가 스스로 자랐나라는 갑론을박이 벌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양측 입장을 동시에 들어보면 회사가 초기 발굴과 투자를 했기에 손빈아가 이렇게 크게 된 건 맞지만 동시에 그 과정에서 아티스트로서의 자율성과 행복을 과하게 침해받았다는 의견도 존재하는 것이죠. 도의적 책임과 예술적 자유 사이에서 어느 쪽이 우선인가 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복잡한 사연과 별개로 손빈아의 지난 삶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그는 사기 위기를 겪고 꿈을 내려놓았던 아픈 과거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마터면 돈을 뜯기고 가수의 길을 영영 포기할 뻔했지만 주변의 도움과 자신의 용기로 가까스로 피해를 면한 뒤 한동안 일반 직장을 다녔던 적도 있다고 하죠. 그렇다 보니 그의 목소리가 유난히 감정을 파고드는 이유를 알만하다는 게 팬들의 반응입니다. 인생에서 큰 시련을 겪었던 경험이 그대로 노래 속에 녹아있으니 듣는 이들도 쉽게 공감하고 울림을 느낀다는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무대에서 그는 가창력이 대단하다는 한마디로는 부족할 만큼 풍부한 감정성과 호소력을 뿜어낸다고 합니다. 이처럼 사연 많은 과거와 소속사 갈등, 그리고 미스터트롯3에서 보여주고 있는 명불허전 무대 실력이 한데 뒤섞이며 손빈아는 트로트계는 물론 연예 전반에서 뜨거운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장 소속사 분쟁을 정리하고 음악에만 전념할 수 있다면 그는 독보적인 자리까지 오를 수도 있다라는 낙관론이 있는 반면 해결 안 된 문제들이 산적해 있는 상태에서 스타덤에 오르는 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우려도 만만치 않습니다. 결국 그의 향후 행보와 선택이 모든 것을 결정짓겠죠. 본인은 단순한 오디션 출신 가수가 아니다. 스스로의 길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고 거듭 강조해왔습니다. 그가 이렇게 힘주어 말하는 데는 한때 돈을 내야 가수를 할 수 있다는 식으로 속으려 했던 사연부터 소속사의 과도한 간섭까지 직접 겪은 지난 날들이 크게 작용했으리라 짐작됩니다. 누구보다 치열하게 노래를 지키려 했고 때로는 무너져도 다시 일어났던 경험이 그의 멘탈을 단단히 했을 테니까요.
그런 인생의 굴곡들이 스며든 그의 목소리는 지금도 무대 위에서 묵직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결국 관건은 소속사와의 갈등을 얼마나 슬기롭게 해소하느냐입니다. 만약 여기서 잘 정리되고 손빈아가 원하는 음악적 자유와 회사의 재정적 보상을 합리적으로 조정한다면 그는 미스터트롯3에서 더욱 기세를 올리며 새 역사를 쓸 수도 있겠죠. 반대로 법적 분쟁이 길어지고 발목을 잡히는 상황이 이어진다면 꽃길 대신 험난한 가시밭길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팬들은 당연히 그가 자유로워진 상태로 무대에서 마음껏 실력을 발휘하길 바라고 있고, 그것이 트로트계 전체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어쨌든 배신인가 희생인가라는 물음은 쉽게 단정 지을 수 없는 복합적인 문제임이 분명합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아낌없이 투자해 스타를 키워놨는데 막상 뜨자마자 떠난다면 섭섭할 수 있고, 아티스트 입장에선 내 음악적 자아를 찾기 위해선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항변할 여지가 충분하지요. 양측 주장이 평행선을 달리는 가운데 대중의 관심은 날로 커져만 갑니다. 하지만 손빈아가 스스로 밝혔듯 정말 하고 싶은 음악을 하겠다는 다짐이 진정성 있게 전해진다면 그의 길을 응원하는 목소리도 더욱 힘을 얻을 것임은 틀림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미스터트롯3 무대에서 보여준 탁월한 실력과 감성은 그가 단지 어린 시절 꿈꿨던 가수라는 직업을 넘어 진짜 예술가로 성장해 나갈 잠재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소속사 분쟁조차도 그를 한 단계 더 단단하게 만들어 줄지도 모르죠. 물론 그 과정에서 더 이상 상처를 입지 않고 제대로 된 지원과 자유를 확보할 수 있다면 금상첨화겠지만요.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새로운 스타의 출연을 기다리는 동시에 그 스타가 어떤 휴먼 스토리를 지니고 있느냐에 큰 관심을 기울입니다. 손빈아는 사기 위기에 몰려 꿈을 포기했다가 다시 일어서고 이제 소속사의 족쇄를 벗어나 진짜 음악을 하고자 한다는 그 자체로 강렬한 서사를 지닌 인물입니다. 이번 갈등이 어떤 결말을 맺건 간에 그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길 바라는 응원이 곳곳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의 지지는 결국 그의 무대와 목소리, 그리고 그가 살아온 이야기를 통해 싹튼 것입니다. 만약 이 신념과 열정이 끝내 꽃피워 진짜 자기만의 음악을 펼친다면 앞으로 손빈아가 그려갈 미래는 더할 나위 없이 밝을 겁니다. 과연 소속사와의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하고 미스터트롯3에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을지, 그 선택에 따라 한국 트로트계에 작지 않은 여파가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분명한 건 그는 단순 오디션 가수를 넘어 자신만의 발자국을 찍으려는 굳은 의지를 지닌 아티스트라는 사실이죠. 결국 모든 건 시간의 문제겠습니다. 손빈아가 이 모든 우여곡절을 극복하고 더욱 폭넓은 음악 세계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가 과거의 고난을 발판 삼아 훨씬 높은 곳으로 비상한다면 그야말로 진정한 성공 스토리가 완성될 터, 우리가 지켜볼 건 바로 그의 다음 무대가 되겠지요. 이미 삶의 고비를 한번 넘어선 그는 노래와 함께 걷는 길을 결코 쉽게 포기하지 않을 듯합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새롭게 펼쳐질 이 서사를 얼마나 매력적으로 맞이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그의 다음 한 걸음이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곧 다가올 무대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